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사도행전 17장 11절 말씀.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연애 편지입니다. 곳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기에 감동해서 가슴이 떨리고 말문을 잇지 못합니다. 주님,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마침표에 물음표로 답하는 것이 아닌 느낌표로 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베레아 교회의 성도들은 설교를 듣고 그 말이 성경 말씀대로인가 자세히 살피고 검토했습니다. 또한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면서 인격이 성숙해졌습니다. 저도 말씀을 읽을 때 진실하게 살펴보고 그 말씀이 나의 생각을 갈아엎고 나의 성품을 변화시키기를 기도합니다. 사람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가리키는 이 길, 말씀을 쫓아가는 그 길에서 아버지 나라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